제 친구가 오늘 학교 등굣길에 해준 이야기입니다. 친구는 학원을 다닙니다. 학원에서 수학 한 과목만 단가로 끊어서 한 시간만 하고 집에 가죠. 그래서 친구는 그 학원을 몇 개월이나 다녔지만 화장실에 간 적은 몇 번 없었다고 하더군요. 그러던 어느 날 친구의 친구가 화장실이 급해서 제 친구를 꼬셔 같이 화장실에 가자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 친구는 그 친구와 같이 화장실에 가게 되었죠. 학원 여자 화장실은 두 칸이 있는데 친구의 친구는 첫 번째 칸에 들어갔고 제 친구는 그 앞에 서서 친구를 기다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너 먼저 가면 안 돼. 알겠지?
대충 이런 얘기가 오고 갔고 친구도 막상 화장실에 오니 갑자기 볼일이 보고 싶어졌다고 하네요. 그래서 옆칸을 바라보게 되었는데 옆칸 화장실 문이 손잡이가 나가 있길래 문을 밀었는데 문이 잠겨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 친구는 안에 누가 있나? 하고 문을 두들겨 봤는데 안에선 아무런 반응이 없더랍니다. 그때 친구에게 문득 나타난 호기심. 옆칸의 화장실 문 손잡이가 나간 상태여서 그 손잡이 부분엔 조그만한 구멍이 있었죠. 단추만한 아주 조그만한 구멍. 친구는 손잡이도 없는 문이 열리지도 않는 게 궁금해서 안에 누가 있나 하고 구멍으로 안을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안에 누가 있다는 생각은 하지 않은 채 말이죠. 그런데 이게 웬일. 화장실 안엔 긴 머리에 여자가 변기 위에 앉아있더랍니다. 그때 제 친구가 안에 있는 사람을 쳐다보려고 눈알을 굴릴 때 안에 있는 여자와 눈이 마주치게 되었다고 하네요. 친구는 바로 눈을 떼고 어떡해 하면서 발을 동동 굴렸답니다. 그때 바로 화장실에 들어간 친구가 나오고 제 친구는 그 화장실에서 겨우 나오게 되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제 친구가 친구한테
나 어떡해. 옆칸에 선생님이 볼일 보고 계셨는데 쳐다보다가 눈 마주쳤어.
이렇게 말하고는 사과해야겠다 하는 마음으로 수학 선생님에게 여쭤봤다고 합니다.
선생님, 우리 학원에 머리 긴 여자 선생님 계시나요? 아니, 없는데? 머리 짧은 선생님하고 남자 선생님밖에 없어. 왜? 무슨 일 있니?
어, 이상하다. 분명 제 친구는 화장실에서 여자분을 봤는데 하는 생각으로
아니요. 제가 화장실 둘째 칸에서 실수로 어떤 여자분하고 눈이 마주쳤는데 우리 학원 선생님인 줄 알았거든요.
라고 제 친구가 말을 하게 되었는데 그때 수학 선생님의 표정이 이상하게 변하더랍니다. 그리고선 말을 하셨다고 했죠.
에이, 선생님 놀리려고 하는 소리지? 여자 화장실 둘째 칸은 예전부터 막아놨어. 지금도 막혀있을걸?
선생님께 그런 소리를 듣고 나서 친구는 아니라고, 막 아니라고 똑똑히 봤다며 선생님께 얘기를 했답니다. 친구의 심상치 않은 반응에 선생님과 제 친구는 여자 화장실 둘째 칸을 뜯어보기로 했답니다. 그리고 둘째 칸 문을 뜯는 순간 친구는 깜짝 놀라 넘어질 뻔했다는군요. 둘째 칸엔 변기도 아예 없었고 그냥 대걸레 몇 개와 다른 청소도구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고요. 제가 그 친구에게 야, 대걸레를 잘못 본 거 아니야? 라고 물었는데 친구는 절대 아니라며 아직도 선명히 기억한다고 합니다. 자신이 구멍으로 안을 쳐다볼 때 그 여자가 변기 위에서 자신을 보며 인상을 찌푸리던 얼굴을 말이죠.